형, 오랜만이야. 잘 있었지? 뭐라고? 하이퍼엑스 알로이 오리진 코어 키보드를 사려는데 어떠냐고? 형, 웬일이야? 이제 좀 게이밍 기어에 대해서 안목이 있구만. 하이퍼엑스가 한국에서는 좀 인지도가 낮지 미국에서는 엄청 유명한데, 예를 들어 클라우드 헤드셋의 경우에는 프로 선택 일 위를 계속할 정도로 유명하고, 하이퍼엑스 퓨리 마우스패드도 아는 사람은 정말 인정하는 마우스패드이거든. 특히 이천이십 년에 알로이 오리진 코어 키보드가 나왔는데 가격 대비 품질이나 성능이 좋아서 입소문을 제대로 타고 있더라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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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자. 가격은 지금 현재 로켓 배송으로는 십이만 원 후반대이구만. 가격도 나쁘지 않은데 가격은 항상 바뀌니까 지금 가격이 궁금하면 링크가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하지만 아무리 입소문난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형에게 정말 맞는 제품인지 단점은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지. 내가 그럴 줄 알고 상품평하고 아마존까지 뒤져서 여기에 장단점만 깔끔하게 정리했고, 특히 단점을 아주 적나라하게 파고파서 일부러 자세히 말해줄 테니 꼭 보고 가. 협찬받아서 미적지근하게 언박싱하고 스펙만 줄줄 말하고 끝내는 그런 리뷰하고는 전혀 다르니까. 시작부터 까면 좀 미안하니 장점 먼저 보자고. 첫째, 풀알루미늄의 고급진 디자인. 가격이 십이만 원인데 상판만 아니라 하판까지 알루미늄 body거든. 이십만 원짜리 커세어도 상판만 알루미늄인데 말이야. 그래서 디자인과 느낌이 꽤나 고급스럽고 무게가 구백 그램으로 확실히 묵직한 느낌을 주지. 고급스러운 느낌은 확실히 커세어랑 비슷하다는 평도 있어. 둘째, 강한 알지비 엘이디 광량. 상품평마다 알지비 광량이 엄청나다고 아주 도배가 되어 있거든. 커세어보다도 광량이 강하다는 평이 많아. 이런 강한 엘이디는 하이퍼엑스에서 개발한 스위치 때문인데 스위치 위쪽으로 엘이디 광원이 나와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셋째, 기감. 스위치는 하이퍼엑스가 독자 개발한 스위치를 사용했는데 사용 후기를 보면 키압이 적정하고 피로감이 적다고 하거든. 어떤 리뷰어는 구동점이 낮게 느껴져서 적축과 은축의 중간 같은 느낌이라는 평가도 있더라고. 넷째, 통울림이 적다. 통울림에 민감한 유저들이 많은데 풀 알루미늄 body임에도 통울림을 잘 잡았다는 평이 많아. 마지막으로는 키보드 케이블이 분리식이고 Type-C 패브릭 케이블을 이용하기 때문에 휴대성도 좋고 호환성도 좋지. 자, 장점은 입 아프니까 그 정도로 하고 그럼 본격적으로 단점을 까볼까? 첫째로 지적이 되는 부분은 에이비에스 재질의 키캡이야. 요즘 대세는 약간 까칠한 느낌의 피비티 키캡이지만 이 제품은 키캡이 에이비에스라서 좀 미끌거리고 손자국이 잘 날 수 있어요. 하지만 에이비에스 키캡의 퀄리티가 거의 최고 수준이기 때문에 괜찮다는 사람도 있으니 참고하시고, 둘째로 지적이 되는 부분은 하이퍼엑스의 소프트웨어인데 엘이디 세팅이라든지 매크로 세팅 등 커스텀을 하려면 하이퍼엑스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야 하고, 이 키보드에는 온보드 메모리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세팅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하이퍼엑스 소프트웨어를 항상 사용해야 하거든. 이 소프트웨어가 로지텍이나 레이저에 비하면 약간 떨어지는 수준을 가지고 있어서 별로라고 하더라고. 셋째는 철심소음인데 이건 좀 사람에 따라서 의견이 분분한데 일단 통울림 소리는 잘 잡았다는 의견이 많고, 반면에 철심 소리는 어떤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들린다고 하거든. 한마디로 심하지는 않아. 약간의 윤활을 해주면 소리가 사라진다는 평도 있으니 참고해야겠지. 마지막으로 아쉬운 점은 미디어 키인데 커세어의 경우에는 볼륨 다이얼 등의 편의성을 살린 미디어키가 있지만 이 키보드는 아주 깔끔하게 미디어키나 다른 기능의 버튼이 없고 또 약간 키보드가 높은 느낌을 주는데 palm rest도 구성이 없어서 아쉽다는 사람도 있어요. 자, 가장 많이 언급되는 단점만 정리했는데 어때? 비교적 단점이 많이 없고 기본 품질이나 성능에서는 내가 리뷰한 다른 제품에 비교하면 아주 양호한 제품이야. 좋은 가격과 품질에 비하면 많이 알려지지 않은 제품 같은 느낌이구만. 광고는 아니니 오해하지 말고. 뭐라고? 당장 사겠다고? 형, 이왕 살 거면 영상 설명란에 걸어놓은 쿠팡 링크에서 좀 사줘. 나 용돈 주는 셈치고. 그리고 도움이 되었다면 꼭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그럼 바이바이.